I dream 난 꿈을 꾸죠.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안녕하세요. 이게 맞죠? 이거 맞죠? 이거 맞죠? 맞죠? 네? 이거다.
아직 공연팀 분들이 많이 낯설고 <laughs> 어색하지만 지금 분위기는 너무 좋습니다.
Dream 난 꿈을 꾸죠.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I can fly high, 나는 믿어요. 언젠가 난 저 하늘 위로 날개를 펴고 누구보다도 자유롭게 높이 날아오를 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국립인천대학교 응원단 커플리온스입니다. 네, 저희 커플리온스는 국립인천대학교의 유일무이한 응원단입니다. 저희는 교내 응원, 교외 응원, 그리고 다양한 교내외 활동을 하고 있는 응원단입니다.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가진 열정을 마구 표출할 수 없어서 저희가 되게 아쉬웠는데 이렇게 플래시몹이라는 좋은 기회가 있다고 해서 망설임 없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매력은 첫 번째, 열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의 외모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이 모든 것을 통달하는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떠올리며 다시 일어나죠. I can fly high, 나는 믿어요. 언젠가 난 저 하늘 위로 누구보다도 자유롭게 높이 난 날아오를 거예요.
Dream high, a chance to fly high. 아픔들은 이제 모두 다 bye bye. 하늘에 있는 저 별들처럼 높이 날아봐 네 꿈들을 펼쳐보는 거야. Time for you to shine. 이제부터 시작이야. Gotta make it mine. 네 손으로 이뤄가. 미래 두려워하지 마. 이젠 힘껏 자신 있게 걸어가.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기대학교의 패기와 열정을 담당하고 있는 경기대학교 대표 응원단 거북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저희 친구들이 관중 앞에서 하는 무대를 많이 못 뛰어본 것 같아서 그런 경험들을 조금 시켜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저희한테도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거북선은 단장님과 현역 단원을 포함해서 총 13명인데요. 13명 모두 다 하나같이 화목하고 가족 같은 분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거북선의 두 번째 장점은 바로 멋진 카리스마입니다.
그리고 저희 거북선의 마지막 장점은 다들 활발하다는 게 마지막 장점입니다.
여기 뭐 하는 거예요? 대학생이에요, 대학생?